Good morning. <laughs> 바쿠스 홈.
Yes.
와. 조세프 아저씨는 Francés Norte Portuguese and now Via de la Plata. 네, 바쿠와 함께 와, 자전거로 은혜길을 걸으시고 계십니다. 그는 또한 빌바오 옆에 있는 온톤에서 어, 알베르게를 운영하고 있는 호스피탈레로이기도 해요. 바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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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쿠!
Giuseppe.
Happy, Feliz! 귀여워. 처음엔 커서 무서웠는데 되게 귀여워. 사람도 잘 따르고 짖지도 않고. 봐봐. 여기 봐봐. 바쿠, 여기 봐봐, 여기. 바쿠. 바쿠, 여기 봐봐. 여기 봐봐. <laughs> 바쿠는 포르투갈 길이랑 프랑스 길이랑 북쪽길, 이번에 은혜길까지. 바쿠!
Okay, my friend.
오케이.
My friend.
Thank you so much.
Buon cammino.
Joseph, buen camino.
Paco, sube. Sube. Vai. Sube. Sube. Sube.
후!
A voi, bye bye.
바쿠 안녕. Buen camino.
Buon cammino.
Buen camino.
Bye bye Korea.
Bye bye Italy. Molto piacere.
More kilos. Ok.
Bye bye.
Bye.
Ciao.
Paco. Bye bye Paco.
Bye bye 바쿠. 네, 여기 알베르게가 있고 여기 바로 밑에 터널이 있거든요. 근데 위로 이제 기차가 다니고 있어요. 자, 은혜길 십이월 삼일 오늘 칠 일차인가? 헷갈리네. 갑시다. 약간 무질서 속 질서 같아요. 일단 찾길을 따라 위로 올라갑니다. 오늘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걸을 것 같습니다. 날씨는 춥습니다. 입김이 나오네요.
살얼음이 있네. 얼음이 아니구나. 콘세요 데 구디냐. 구디냐. 잘 보면 눈이 왔었나봐요. 음, 하얗게 있네. 여긴 또 무슨 고도가 천팔십오 미터네요. 아, 밤에 치통이 심해요. 열 시 구 분 오 까니소. Goodbye. 어, 엄청 따뜻해요. 비 안 와서 너무 좋다. 일 유로. Salud. 휴식 시간. 일 유로인데도 이렇게 먹을 거 간단하게 주는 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짱이야. 네, 와인 마시면서 오늘 아침을 아무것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식빵에다 와인 먹으려고 왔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먹거리 주셨어요. Thank you. 우리나라에서 이거만 해도 천 원 넘게 받겠다. 바에서. 여기서 우측으로 멀지 않은 곳에 포르투갈이 있습니다. 메스키타 포르투갈. 열두 시 반. 열한 시 사십 분 비아베아 도착. 날씨 아주 맑음. 구름 한 점 안 보일 정도로 깨끗. 빵집 있네요. Panadería.
여기 마트가 있는데 살 게 없네요. 응, 가자. 괜히 왔네. 네, 현재 열두 시 오십이 분 저는 아깐다로 가고 있습니다. 아깐다. 도로를 통해서 가고 있어요. 날씨는 매우 덥습니다. 구름이 없네요, 오늘. 오, 파란 하늘. 깐다까지 삼 킬로미터. 현재 시간 한 시 사 분. 아, 아깐다! 아깐다 forever! 아깐다 forever. 구디나에서 십사 킬로미터 걸어왔고요. 이 구간이 공사가 많은 구간이네요. 저 흙 가지고 재료로 쓰나, 자원으로? 오후 두 시 이십 분인데요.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다시 가고 있어요. 아까 저기서 위쪽 도로를 타고 가야 되는데 그냥 쭉 정신 없어가지고 직진하다 보니까 뭔가 팔려가지고, 아, 이런, 길을 잘 들어야 돼요. 역시 길 조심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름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파래요, 파래. 네, 제가 왼쪽으로, 왼쪽 여기로 왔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쭉 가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물 마시고 가야겠다. 누가 맥주병을 넣어놨네. 갈리시아 안녕. Lubián까지는 한 시간도 안 남았습니다. 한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Atención, salida de camiones.
세 시 오십일 분 Lubián. Lubián 도착했네요. 이십팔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오 분. 진통제 살라 그랬는데 지금 닫았네. 이따가 여나봐요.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닫고 이따가 다시 와야겠다. 여기 물은 먹지 말라고 써져 있는 것 같아요. Non tratada. 알베르게 구석에 있어서 한참 찾았네. 씨. From Sanabrasa?
No, today I didn't work much. I work.
해가 지고 있는데 슈퍼마켓은 어딨지? 구글맵엔 없었지만 마켓이 있다. 아우, 아우럼 영 점 삼오, 그 다음에 알본딩가스 일 점 팔오, 빵 일 유로. 네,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 먹거리 괜찮네. 다행이다. 구글에 안 나와가지고 없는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파스타랑 쌀도 파는데 밥을 해 먹을까 하다가 귀찮으니까 하지 말자. 네, 교회 근처에 마켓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교회 근처에 마켓 있어요. 저도 여기 순례자 메뉴가 있길래 한번 사 먹어볼까 하다가 그냥 교회 근처 마트에서 삼 점 이 유로 주고 장을 봤습니다. 이제 잠깐 약국 가서 진통제 살 수 있나 알아보려고요. 은혜길은 이런 표식이 많아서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야, 약국이 열었다.
몰라. 몸무게가 얼마나 나갈지. 칠십오 정도 나가네. 네, 아날레히오스크 진통제 이 점 일 유로에 샀습니다. 다행이다. 아, 치통 싫어. 네, 여기에 슈퍼마켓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웬만큼 살 거는 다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교회 근처예요. 여기서 교회가 일 분 정도 거리였나? 음, 여기로 쭉 가면은 교회가 나오거든요. 교회 첨탑 보이죠? 저쪽에. 음. 알베르게에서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알베르게 가는 방법은요, 여기 이제 물 나오는 분수 같은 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쪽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아까사 루랄이라는 호텔, 모텔이 나와요. 거기까지 가시면 돼요. 일단 라카사 루랄 데 이레네 저기 밑에 있어요. 바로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라카사 루랄 데 이레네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요. 여기가 삼성급이었나? 호텔인가? 어, 삼성급 호텔이에요. 까사 데 이레네 호텔이고요. 알베르게는 여기서 한 삼십 초 일 분 정도 걸려요. 여기서 쭉 내려오시다가 여기 왼쪽 나무들에 걸, 가려진 건물 있죠? 이게 알베르게예요. 알베르게 치고는 되게 작더라고요. 여기가 알베르게입니다. 알베르게 도착! A라고 써져 있죠, 알베르게? 알베르게 도착.
How are your your sleeping bags? Are good?
Yeah.
호스피탈레로 오셨습니다.
Is going the days after are going to be a little bit more difficult. It feels, I mean, I, I say full year, but it's more or less full year.
음. 음.
여기까지.